먹방을 준비해 먹방을. 안녕하세요, 텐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원기입니다.
오늘은
예.
new 아이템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 새로운 거.
오늘 그 쿠팡 꿀템 아세요?
예.
쿠팡 꿀템.
아, 쿠팡에서 나오면 무조건 구매해야 된다는?
이거 제가 싹 다 먹어본 겁니다.
네. <laughs>
쿠팡은 바로 이제 또 당일날 배송이 되잖아.
그쵸, 그쵸, 그쵸.
이거 다 로켓 되는 것들이에요.
다음날 로켓 다 됩니다.
아,
예, 마음이 좀 급할 때마다 먹는 건데, 예, 이제 사실 요거
빠르게 먹어야 될 때. 예. 이거 뭐예요?
이 띵넘입니다.
존나 맛있어.
아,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요게 이제 제가 먹어본 거 중에서 토스트 땡길 때 진짜 이거만한 거 없다.
네.
이거 중요한 게 뭐냐면 유통기한이 짧아요.
네. 아, 바로바로 먹어야 되는구나.
예, 그래서 유통기한이 짧아서 이게 한 3일 정도밖에 안 가는 걸로 기억해요.
얼마나 짧아요?
아.
예, 진짜 한 번 드시면 못 빠져나가. 그냥 아예 처음부터 시키지 마. 예, 처음부터 그냥 아예.
아니 근데 이거 제가 이거 텐끼 소품인 줄 모르고 텐끼 때 쓸 건 줄 모르고
아, 그 정도로? <clears throat> 네. 네.
아이씨.
제가 <laughs> 먹어버렸잖아요.
너네냐, 범인?
전마가 하나 먹어, 전마가 이거 먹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원래 지난주 영상 올라갈 건데 다 시켰잖아.
사라졌네, 어쩐지. 네. 아.
예, 영상이 좀 밀렸어요.
아, 제가 그걸 새벽에
그래서 예.
아.
회사에서 혼자 먹어버렸. 근데 너무 맛있었어, 진짜.
이거 보면은 생크림 계란물 듬뿍, 그러니까 빵에다가 계란물을.
들어있는 거 좋네. 와. 원래 그래야 되거든. 그게 토스트거든, 진짜.
진짜 맛있어,
네, 여러분 미리 경고할게요. 이건 시키지 마세요.
시키면 큰일 납니다, 진짜.
시키시면 못 끊습니다.
진짜.
궁금하다.
그리고
그 다음 뭔가요? 떡갈비?
이건 우리 원키님이 좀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제가 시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네. 떡갈비? 네네네. 오.
프라이팬이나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기 조리 가능한데
다 가능하네.
텐키님은 뭘로?
저는 이제 전자레인지.
아,
전자.
예, 전자레인지로 하면 근데 조금 더 돌리면 갑자기 이제 수분기가 나요.
전자레인지. 네. 아, 그치. 쫙 빠지지, 그치.
No.
그래서 오히려 이런 거는 진짜 좀 귀찮더라도 프라이팬에 먹는 게,
아,
프라이팬?
예, 예, 제일 맛있다.
에어프라이기나? 아.
어우.
이거 뭐예요? 쌀국수는 근데 솔직히 시켜 먹는 게 조금 안 쉽지 않나요?
이거는 저는 오늘 코스의 마지막입니다.
아, 표정 너무 밝다.
예.
아, 진짜 맛있나 보다.
맛있나 보다.
모든 걸 먹고 마지막에 이게,
네. 아, 국물로 끝.
예, 진짜 맛있어요.
아.
이게
아니 근데 사실 에머이가 맛있잖아요.
맞습니다. 에머이에서 나온 쌀국수인데, 와, 이거 이놈 진짜 물건이에요.
네.
그래요?
아, 에머이.
오늘 밖에 눈이 엄청 많이 왔다.
네. 아, 첫눈 치고 너무 많이 왔어요, 근데.
첫눈이. 첫눈은 쌀국수거든.
첫눈은 쌀국수.
아, 신기하네.
예.
처음 들어봐.
첫눈 쌀국수.
첫눈 내릴 땐 또 쌀국수를 먹는 게 좋은 거예요.
여기는 눈이 안 내리지 않나요?
베트남에.
<laughs>
이거 뭐예요?
요거는 오늘 우리가 이제 평상시에 야채를 많이 안 먹잖아.
네.
우리 원끼님은 야채를 많이 안 드셔.
아, 식단 관리구나.
근데 이게 그냥 볶음밥입니다.
아.
예, 볶음밥인데.
원키님 입꼬리 진짜 내려갔다.
근데 이걸 진짜 좋아.
이걸 굳이 이걸.
딱 4분만 돌리면 기가 막힌 볶음밥 하나 나와요.
아. 여기 딱 써있네. 저당 설계 플러스 나트륨 다운.
그리고 단백질 9g.
단백질, 그렇지, 단백질 9g.
식이섬유도 많고 해서 요거 가볍게 한 끼 좋아서 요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고기 맛이거든요.
맛도 있어요? 객관적으로 어때요?
고기.
아, 맛이 여러
고기 맛?
네, 지금 보시면
개구나.
소고기라고.
소고기라고 돼 있죠. 얘가 제일 맛있습니다.
아, 나머지는 다
다른 녀석들은 조금 애매한데
아쉽구나.
건강만 챙긴 느낌.
얘는 진짜 맛있어요.
아,
그래서 제가 딱 소고기만 준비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요 새끼!
이거 뭐야, 이거는 진짜 너무 큰데?
이거는 에어프라이기 있어야 돼.
아, 이거 무조건. 아.
이거 등심 통 돈가스잖아요. 이 안에 고기가
두꺼워요?
요만해요. 네. 여기 적혀 있어요. 실제 두께 2cm.
아, 2cm?
오.
진짜, 진짜 두꺼운 거긴 한데? 오.
자, 오늘 코스를 좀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코스가 어떻게 할까요? 처음에.
일단 얘로 처음에 에피타이저 먹고요.
토스트를 시작하는구나. 아, 촉촉하게.
너무
그 다음에 밥을 먹습니다.
아, 그 다음 바로 야채밥.
밥과 얘를 같이 먹어요.
아, 떡갈비까지 반찬으로.
그러고 나서 돈가스를 먹고 마지막 국수까지.
네. 아, 깔끔하게 마지막에 국물로 끝내는구나. 가시죠, 그러면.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좋아 보여? 좋아?
행복하지, 그러면. <laughs> 맛있는 게 앞에 있는데.
한번 예, 시작하겠습니다.
금방 돌려볼게요.
네.
자, 이렇게 뜯으면 딱 3개 들어가 있어요.
예. 아, 요렇게 3개, 하나, 둘, 3개.
예, 삼립이라고 딱 적혀있네.
아.
삼립. 삼립 호빵 알지?
호빵이네. 그러네.
맞아, 맞아. 그 브랜드.
오. 오.
보면 날짜 딱 적혀있죠. 여기. 11월 23일 9시부터 27일 9시까지 딱 3일밖에 안 돼요.
아, 9시부터. 그러네, 딱 4일이네.
5일이죠?
아, 5일입니다.
3, 4.
예. 딱 5일 동안만.
아.
계산.
근데 이게 또 배송 하루가 걸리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럼 4일.
아,
오케이.
아우, 사랑합니다.
뭘 살아남아? 너는 잘 살아남고 있어.
예.
와, 장난 아니지.
근데 이거, 잠깐만요. 이거 되게 퐁신퐁신하다. 어차피 내가 먹을 거니까.
이게 계란, 그걸 생크림 계란을 입힌 거라서.
와. 진짜 황후쳤네. 진짜 황후쳤네.
왜냐면 아침에 딱 출근할 때 이거 하나 딱 들고 나오면 되는 게 이게 너무나 잘 돼 있거든, 포장도.
그쵸. 맞아요. 와, 계란 하나 그냥 다 들어가 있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한번 펼쳐주셔가지고.
보면은
계란, 햄에.
계란에다가 햄, 그 다음에 치즈 하나, 치즈 두 개, 아, 햄 두 개.
그렇지.
와, 이거 장난 없는데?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딱딱한 정도 1도 없다. 되게 부드러운데, 이거?
와, 나 아니까 미치겠다.
와, 이 치즈 맛이랑 빵이랑 조합이 너무 맛있다.
저는 다른 것보다 진짜 이 딱딱하지 않아서 좋아요. 원래 토스터도 딱딱한 것도 있잖아요. 막 바삭한 맛으로 먹는 거 그런 맛이 아니어서 좋아요.
그게 사이드 쪽이 완전 바삭하잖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좀 아프지, 상해는.
아. 상일이는 누굴까요? 맛이 밋밋할 수 있었는데 이게 치즈가 싹 고소함을 싹 까네. 그냥 이게 치즈가 하이라이트다. 와, 치즈가 진짜 많이 들어서 진짜 딱 녹아가지고 이렇게 있어요.
전 지금 입을 못 대겠는 게 치즈 때문에 입이 붙었어. 그 정도야.
야, 텐끼 형 이렇게 무치면서 먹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자, 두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오호.
아까 말했던 그 볶음밥 소고기 버전 플러스 이제 떡갈비까지.
뭔가요 이거는? 이거구나. 네. 아, 떡갈비까지.
예, 요거는 이제 저희가 전자레인지에 랩 씌워서 돌렸어요.
네. 아.
기가 막히잖아.
근데 진짜 색깔이 맛있어 보이는데?
두 개 넣었습니다. 예, 한 개 아니고.
아, 그 한 봉지 안에 두 개가 들어있는 거예요? 아, 한 봉지 안에 두 개가.
맞습니다. 예, 두 개를. 요거는 먼저 이거부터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거 먼저 이거 아까 그 떡갈비였나요?
떡갈비.
마늘 떡갈비.
더 맛있겠지 뭐. 오, 야, 이거
이거 뭐야?
그러니까 끈적끈적하잖아.
끈적하다 뭔가.
끈적끈적해. 기름도 막 떨어질 정도로.
그냥 그거예요. 설명 필요 없고 그냥 맛있어. <laughs> 이거는.
우리가 안, 오, 야, 이거 뭐야?
내 거. 내 거.
떨어졌어. <coughs> 근데 진짜 간이 안 세.
맞아요.
그지?
간 안 세요.
응. 이게 너무 간이 세면 물리거든.
맞아요.
우리가 야채를 많이 먹었는데 야채가 많이 없잖아.
맞아. 항상 잘 먹어.
살면서 이 볶음밥 하나면은 다 들어가 있는 소고기 버전.
좀 많이 뜨지 않았을까요? <laughs>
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지금? 나 지금 좀 먹는 거 기다리고 있어 지금.
조금 무리하신 것 같은데.
지금 오랜만에 식욕 폭발해서 지금. 어?
대단.
와. <laughs> 졌다.
아,
역시 텐끼 최고.
전 저에 맞게.
와.
응? 밋밋한 맛이 아닌데?
이게 왜 그런? 네가 좀 좋아하는 맛인 게 감자가 들어갔어.
아, 그래서 그런 건가?
감자를 이렇게 썰어가지고 넣었기 때문에 감자랑 옥수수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아니 그 근본적으로 맛은 어때요? 고소?
고소함이 커.
고소?
응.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감자 썰어 넣은 거랑 옥수수가 그걸 다 잡아줘.
저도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감자 때문에 씹는 맛이 있어가지고 안 질려. 그리고 생각보다 감자들이 많이 들어있어 진짜.
예.
야, 요새 진짜 머리 잘 쓴다 이런 거. 밥만 먹으면 진짜 이게 그래서 되게 물릴 것 같거든요. 땡땡이랑 또 아우야 잠깐만. 한 번에 세 개 먹는다고?
이렇게 많이 필요 없는데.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네.
아, 몇 번 툭 쳤으면 떨어졌을 것 같은데.
끈적한 거죠.
이게 밋밋할 수 있으면 거기에 이걸 먹으면 끝나는 거야.
그렇지.
그러네. 아, 집에 시켜야 되겠다.
건강해지는 맛이야. 여기다 원기님은 케첩 좀 뿌려서.
네. 아, 케첩.
예.
응. 케첩 뿌리면 진짜 더 맛있을 것 같긴 해요.
전 소스를 안 뿌려서 근데 생각보다 소고기 향이 많이 안 나긴 해.
그러니까. 어. 맞아요.
다 드셨어요 혹시?
네.
다 드셨어요?
하나 더 먹으려고 왜?
아, 드시려고. 네. 아, 이거를 좀 이제 숟가락이 너무 커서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될지 고민 중에 있어요.
아.
약간 요렇게 한번 해보면 하나만 더.
와. <laughs> 이게 항공기잖아.
아, 왜냐면 이게 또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제가 아까 다 먹었냐고 여쭤본 거예요.
떡갈비 올리시죠? 이건 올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 원기님 드리려고.
예. 아, 저 못 먹어. 저는 이거는 거의 19분이야. 못 먹어, 못 먹어. 드세요, 드세요.
아, 그러세요?
예.
그럼 어쩔 수 없이.
예. 한 입에 넣어라. 와. 미쳤다. 이 한 입이 끝날 것 같아, 진짜. 살짝 심심할 수 있는 볶음밥에 떡갈비가 들어가서 진짜 짭짤맛 나잖아.
잠시만요.
오,
이거 비상사태인데요? 뭐야 이거?
개 맛있겠지?
아, 너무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미치겠다 이거. 아니 나 솔직히 에어프라이어 귀찮아서 안 살려고 했는데 이거 사야겠는데?
아, 잘하지, 그치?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내가 말했잖아, 얘 미쳤다니까.
미쳤어.
와, 근데 타이밍 지린다. 코스처럼 계속 들어오네, 이거?
이게 에어프라이기.
예, 진짜. 와.
에어프라이기는 이렇게 됩니다.
2cm 맞네. 이게 진짜 두껍네.
두껍잖아.
와. 따뜻하다.
원래 잘라서 먹어야 되는데 하나는 그냥 한번.
그냥 먹죠.
통 돈가스.
아, 겁나 뜨거울 것 같은데 이거? 응. 야, 중요한 게 이거야. 와. 아니야, 봐봐. 진짜 뜨거워 이거. 와.
케첩 하나 딱 뿌려가지고.
개 뜨거워.
너무 맛있죠?
응.
야, 통등심 등심 들어간 게 레전드라니까.
맞아요.
이거 진짜 시켜 먹는 것보다 맛있다고 난 자부할 수 있어.
인정. 아니 이게 두툼해. 그러니까 원래 돈가스 두툼해 맛있는데. 와.
집에 돈가스 소스 있을 거야.
그렇죠. 그거 찍어 먹으면 끝나지.
그거 딱 해가지고 부먹으로 해서 기가 막힌 돈가스 하면 요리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아,
와.
뜨거워서 더 맛있지.
맞아요. 원래 배달시키면 또 살짝 미지근해지잖아요.
이게 또 눅눅해 하거나 약간 이제 식어서 오면은 또 그 맛을 본연을 못 느끼는데, 이건 집에서 이제 에어프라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한 끼가 되지 않을까.
어. 맞아.
자, 이제 마지막 메뉴 쌀국수 등장했습니다.
이 미쳤다 이거. 야 이거 진짜 제대로 된 코스 하나 먹은 것 같아 지금.
에머이 쌀국수.
아.
세상이 이렇게 좋아? <laughs> 어, 진짜.
와 이거 미쳤네?
아, 이거 향부터가 괜찮죠?
그러니까요, 딱.
일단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죠.
아. 처음에는 그런 고수향 나면 어떨까 생각했는데 그런 없네.
안 나요. 네, 고수는 좀 호불호 타서 사실
그러네. 따로 넣는 거네.
아, 첫눈에 쌀국수.
와, 오늘같이 첫눈이 내리는 날 우리는 쌀국수를 먹었지.
그렇죠.
이게 사실 추울 때는 쌀국수만 게 없어요.
그죠. 든든한 거.
응? 야, 신기하다 이거. 사 먹는 거 똑같다. <laughs> 똑같다 이거.
똑같다니까. 진짜 이거 가서 먹는 거랑 똑같아. 너무 잘 나와 요새.
신기하다.
갖고 온 제가 5개는 실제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라서, 네.
진짜 이거 좋아할만 해요 진짜.
이건 꼭 한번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서 약간 볶음밥만 좀 별로인 사람도 있을 수 있어.
음,
밋밋해서. 그치, 밋밋해서.
밋밋해서. 근데 나는 약간 요새 다이어트 중이다 보니까 그런 볶음밥을 좀 좋아하거든.
건강. 이야.
아, 잤다.
이길 수 있는 싸움이 아니었어요.
잘 나라. 헛된 싸움을 했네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이건 저 좀 생각이 바뀌었어요. 쌀국수 솔직히 가서 먹는 거 말고 이런 데 먹는 거 솔직히 다 별로였거든요. 야, 근데 이거 진짜 <laughs> 맛있다 근데.
맛있지.
심지어 고기도 충분히 들어있어요.
이거 개인적으로 나는 2개를 이제 하나로 먹거든, 2개가.
아, 이렇게?
난 2개 한 방에 끓여 먹어.
어이구야.
그래야 고기가 진짜 넉넉하거든.
아, 그치. 지금도 그치.
혈액순환이 확 나가면 피꺼소 알아?
그래.
피꺼소?
아, 이거 거꾸로. <laughs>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에요?
혈액순환.
아, 혈액순환.
보통 피꺼솥은 약간 좀 부정적인 의미를 쓰지 않나요?
그렇죠? 화가 나고.
잘못된 거예요.
아유.
아, 잘못된 거예요.
네.
역시 항상 이 크리에이티브 하시고.
아. 와.
제가 사실은 방금 살짝 나가서 확인했어요. 남는 게 있었나? <laughs> 없네.
아, 없어, 없어, 없어.
아이씨.
미안하다.
<laughs> 없어, 없어.
남겨주고 싶지만 너무 맛있다.
그게 국물이 진짜 피꺼소잖아. 이거 먹어봐.
먹어서 이거.
내가 만져볼게. 피가 거꾸로 솟나 안 솟나.
근데 원키님 좀 얼굴이 좀 혈색이 좀 돌아요.
뭐야? 이거 뜨끈뜨끈해.
뜨거운 걸 먹으니까.
생각보다 전도율이 빠르다. 짧아서 그런가?
먹방을 정리해 먹방을 먹방을 정리해 먹방을.
먹방을 정리해 먹방을 먹방을 정리해 먹방을.